자, 저희는 우메다 가는 기차표를 끊을게요.
<laughs>
<laughs> 한국어가 있어. 승차권 두 명 이백삼십. 자, 천 원짜리 넣을게. 여기 넣는 거겠죠? 오, 두 장. 거스름돈. 예. 요거 티켓.
아이씨 카드가 아니고 이쪽으로 꽂아야 돼. 먼저 가.
이거?
어.
이거?
어.
아, 여기. 봐봐.
빵꾸 뚫려.
봐봐. 봐봐. 이렇게. 여기 구멍이 뚫리네.
어.
줄 서야 되네. 와, 대박. 대박. 충글, 충글, 김 와, 사람 많아. 사람이 이렇게 많아. 아니야.
이거야? 봐봐.
오.
어.
오.
유명한 곳인데 지나가다 들렸어.
오. 오, 여기 완전 일본스럽다. 아라마, 아라, 아라, 아니, 아라시야마. 아라시야마 에키데스. 음, 좋다.
어, 저렇게 돼 있어.
아, 여기 좋아, 좋아.
여기.
난바는 너무 도심스럽고 여기는 딱 진짜 일본스럽네. 기차, 저 기차 타고 왔어요.
보라돌이 기차.
기차가 이뻐.
응. 색깔 예뻐.
응, 색깔도 이쁘고 광나고 이뻐. 음, 날씨 좋다. 버스 지나갑니다, 저기.
아, 이거
오.
아라시야마.
<laughs> 아, 좋아. 아, 이제 좀 일본 여행하는 것 같네. <laughs>
혼돈이.
어, 어제는 사실 일본 여행하는 것 같지 않았거든.
오, 자전거 대박스! 자, 버스가 갑니다. 버스 안녕. 자전거 대여전. 오, 자전거 빌리면 진짜 재밌겠다. 우리 자전거 빌려서 나중에 탈래?
그럴까?
오, 대박. 얼만지 보자.
두 시간 오백, 네 시간 칠천.
괜찮네. 네 시간에 칠천.
옛날 수도가 교토였죠.
응. 아, 진짜.
음.
아, 교토. 교토. 이제 수도를 바꾸면서 도쿄. 도쿄가 됐어요. 하이, 하이, そうです.
아, 여기 다 <gasps> 벚꽃인데.
아, そうですね. 아이, 아이, 하이, 하이.
봐봐, 벚꽃, 벚꽃 큰 거 봐봐. 미세먼지 없어.
오, 온천? 여기는 온천입니까?
아, 여기네, 당일치기 온천.
음, 아, 이것 봐봐. 와. 오.
아라야마시를 소개해주세요.
코노 아라시야마 또.
됐어. 또, 또 만해.
<laughs> 여기 아라시야마는 여기 대나무 숲이 있나봐. 거기 대나무 숲으로 유명한 곳이고, 여기 다리가 좋아요. 아, 시원해. 아우, 날씨가 좋고 시원하고. 자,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.
와, 줄 서는 거 봐.
오늘의 점심은
소바 데스.
냉모밀 소바. 소바를 먹을 겁니다. 어제 오사카 난바에서 먹었던 점심, 점심, 타코야끼, 저녁 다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새로운 마음 새 뜻으로 성공해 보겠습니다. 먹는 게 제일 중요한데 오늘마저 실패하면 진짜 <laughs> 이거 봐.
키티, 키티. <laughs>
이거 여기로 가지 말라는 보호대인데
헬로 키티.
키티가 있네. 귀여워. 와, 인력거가 갑니다. 소바 맛집.
모르고 있는 건 없는 거고.
그리고 치킨. 어.
차 온다. 어, 다 이거 먹네. 어?
<laughs> 당, 당고.
다들 먹고 있는 당고를 먹어보겠습니다. 음,
어때? 쫀득하지 않은 것 같은데?
어, 쫀득해.
아, 그래?
우리나라 떡 같기도 하면서 좀 달라.
떡이긴 떡이지. 어, 떡이네.
음, 음.
찹쌀떡.
쫀득. 얼마였어? 가격은 얼마가요?
이백팔십 원인, 이백팔십 엔? 이백이십 엔?
음,
음, 떡인데, 가래떡 같은 식감인데, 소스가 내 스타일 아니야. 음,
청, 그거 뭐지?
요리당 같아. 요리당. 아, 일본 사람들이 이거 다 먹더라고.
음.
여기 일본 사람 진짜 많은데 기모노를 많이 입고 있어. 우리 경복궁에서 한복 체험하듯이 여기 다 기모노 체험.
살까? 이거? 응.
아, 뭐 사서 또 들어가야 돼?
어, 거기.
음, 그래. 알려줄래, 이름 좀?
기요미즈데라. 아도가,
뭐라고?
아도가, 하이.
내가 봐.
어, 뭐로, 뭐.
어, 오이. 오이지. 아, 잠깐만, 사진, 사진. 오이지인데, 일본 사람들이 줄 서서 너무 많이 먹길래 사서 맛봤더니 오이지 맛이야. <laughs>
향신료 좀 들어간 오이지 맛.
밥이 필요해. <laughs> 짜, 짜. <laughs>
근데 그거 먹으면 기운이 나.
근데, 음, 근데 시원하다.
그러니까 먹지. 응. 응.
맛은 있어.
오이지.
오이지, 오이지. <laughs> 나, 아, 아. 어, 근데 이거 중독성 있네.
응.
음. 음, 시원해, 시원해.
응.
한 입 더 줄래? <laughs> 맛있는데?
다 먹어? 다 찍고 있어? 오만 사고?
<laughs>
뭐, 뭐, 오늘 또 했잖아. 뭐 사진 찍어도 되냐고. <laughs> 나와도 되냐고.
아, 모르겠네. 이거.
いらっしゃいませ。熱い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。
자, 이렇게 좀 숯불에 이렇게 구운 쑥 떡입니다.
음.
쑥 인절미.
쑥당고.
오!
뜨거워?
아니, 오.
아, 진짜로?
진짜. 오.
아, 진짜로? <laughs> 약 더러워.
어.
<laughs> 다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야, 사람들. 다른 거 찍어.
아, 왜?
아가씨가 지나가고.
응.
어.
맛있어.
당고는 맛없는데 이건 맛있네.
근데 여기는 저렇게 구워주잖아.
아, 맞습니다.
음. 맛있어요.
내 돈이냐, 갑자기.
콜라.
제라코? 제라코 맛있죠.
콜라 맛있다.
응, 제라코.
<laughs>
바보들의 행동이야? 얘 왜 그래?
아니, 진짜 안 열렸어.
아, 이거 오버해. 다 치러.
아니, 내가 몇, 이거 봐봐봐. 내가 몇 번을 눌렀는데 동전이 끼어가지고 안 열렸는데.
하나.
오빠, 얼마나 넣길래 동전이 이만큼이 나와.
천 구백칠십 나온 거였지? 팔백칠십.
가자, 들어가자.
어?
자, 응? 스시 세트 두 개를 시켰습니다. 요거랑 음, 요거. 오, 이거 봐, 장어밥. 여기 봐.
하이볼타.
여기 스시인데?
자리가 없어. 아, 오사카에서 가장 큰 역 우메다에 와 있습니다.
여기는 이렇게 사람이 끊임없이 지나가는 곳. 응. 지금 금요일 퇴근 시간이라서 사람이 진짜 많아요.
이제 난바에 있는 빠찡코 갑니다.
아니, 빠친 거 아니야. 이제 체력 방전됐기 때문에.
빠찡코 바로 앞에 있어, 그치?
아, 그래?
만, 만밧 정도만 하고 가자.
만, 만 엔?
만에.
십만 원?
어.
안 돼.
오늘, 오늘 다 쓴 거 다 거기서 메꿀 겁니다.
아, 오늘 쓴 거? 오늘 어제 쓴 거?
어.
메꿔야겠네.
어?
메꿔야겠어.
어. 어, 그래.
아, 힘들어. 아, 아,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아, 진짜 힘들어.
잘 자.